불자님들 반갑습니다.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우리 자녀들이 서울대 명문대를 가나 주식으로 부자가 되나 승진 출세를 하나 다 같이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 소생 일파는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저희 학문을 모르지 않습니까? 꼭 저희 책 그 네 권을 올려놨습니다. 보시고 이해가 될 때 상담을 노크를 하십시오. 겉만 보지 마십시오. 저희 기록을 보시고 대통령, 국회의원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지금 박근혜 의원, 문재인 의원, 안철수 의원 어느 누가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다만 수행자이기 때문에 학문이 전파일 뿐입니다. 꼭 책을 읽어보시고 동영상을 보시고 실험을 하시고 그때 질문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이 동영상을 찍어봅니다. 너무 또 시간이 바빠가지고 감기도 좀 많이 걸려 있습니다. 이제 선거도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박근혜 의원, 안철수 씨, 문재인 씨 누가 될까요? 참 요새 도사라고 누가 지지한다, 누가 한다. 그런데 요새 조용합니다. 우리 수행자들 뭘 알아야 뭐 말을 하지. 이제 선거 끝나면 12월달 끝나면 내가 꿈에서 뭐 현몽을 했니? 부처님이 계시를 내려줬니? 하느님 했니? 책들 많이 나옵니다. 우리 무당들, 우리 스님들, 우리 목사들. 예언은 지금 해야지, 예언은. 이런 질문 하지 마세요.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도지사나 시장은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지금 세 분이 붙었어요. 경합을 하고 있습니다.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변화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언한다고 예언 없습니다. 도사라고 도사 없습니다. 영적을 계시를 받았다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만들어 나가느냐, 대통령을. 저는 과거가 있습니다.
시장을 만들었습니다. 대통령 두 번을 만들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다 설명하겠어요? 지난 17년 동안 12권이 서적을 써놨지 않습니까? 천지저우라 고 노무현 대통령까지도 만들었습니다. 수많은 국회의원을 만들었습니다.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걸 읽어보시고 이 좀 질문하셔야지. 무슨 도사처럼 누굽니까? 앉아가지고 방에서. 그건 정신병자들이 하는 질문입니다. 제가 이제 간접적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영혼 철학을 하면서 책을 약 12권을 썼는데 이것을 어떻게 독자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제 살아온 운명을 썼습니다. 공부를 이렇게 했습니다. 또 검증을 해달라 해서 돈을 벌어줘가면서 휴식을 써줬고, 서울대 명문대를 보내줘가면서 훌륭한 자녀를 써주고, 아무래서 암없는 세상, 심지어 이거 정치에 호소하기 위해서 대통령을 당선시키면서까지 거기에는 천지조우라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실험을 하십시오. 진짜 천도를 안 하고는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이걸 이해를 못해. 이것을 저 수많은 분들 기적 같은 일을 행했습니다만은 찾아오시는 분들은 다 죽어서 와, 망해서 와, 암에 걸려 내 시한부분 와, 학교 다 떨어진 우리 학생들 와, 못 만들어냅니다. 어떻게 장애인 병신을 대통령을 만들겠습니까? 간질 환자를 어떻게 국회의원을 만들겠습니까? 왜 두드려 맞은 걸 몰라? 두드려 맞은 것을. 국회의원이 되고 싶습니까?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까? 같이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어떻게? 천지 조우라. 하늘이 기운을 받고 땅의 기운을 받고 내가 노력을 하고 나의 집안을 발복시켜서 나와 바로 그 상대자와 같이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 비법은 과연 뭘까요? 효, 효. 우상 숭배가 아닌 효. 효만 하신다면 다 만들어집니다. 살아계신 분도 효요, 돌아가신 분도 효입니다. 암 걸려가지고 오지 마시고 망해서 오지 마세요. 효만 행하세요. 우리 자녀들 잘되게 하시려면 효만 행하세요.
이 이야기는 저희 카스에 있는 책이나 다 무료죠? 다 읽어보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십시오. 끝으로 저는 이 부산 금정산 자락 이 범어사 입구죠. 이 화창한의원에서 그 원장 선생님과 저는 영적인 학문, 그분은 한의사니까 한의 의술을 통합시켜서 세상에서 정복 못한 암이라든가 불치병 이걸 호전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손도 안 대고 기도하고 그분은 의술을 행하고. 자, 이해가 되겠습니까? 안진뱅이가 뛰었다. 암 환자가 호전됐다. 대한민국 곳곳을 갔는데 정복 못한 그 환자들이 좋아졌다는 말을 여러분은 믿겠습니까? 저희들은 장사꾼이 아닙니다. 꼭 책을 읽어보시고 이해가 됐을 때 놀러 오십시오. 다음 장에는 저와 한의사가 어떻게 만났는가, 어떻게 지금 병을 호전시키는가, 이걸 상세히 만남부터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시장이나 도지사나 우리 애들이 서울대를 가나 사업이 잘 되나 건강해지나 우리 같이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천지조우라, 효다 효. 살아계신 분도 효요, 돌아가신 분도 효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효를 행하지 않고는 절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걸 이해 못하면 그대로 살다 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자주 하는 천도제가 아니라 한 번에 마치는 천도제를 해야 합니다. 영혼 천도와 우리의 한방은 수레의 양바퀴처럼 소중한 것입니다. 일파 소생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 건강으로 인해 고생하시는 분, 훌륭한 자녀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 위해 500년 전부터 내려오는 금강경 진짜 천도 비법으로 행하였습니다. 모든 출세와 성공을 바라신다면 집안의 토도 아주 중요합니다. 소생 일파가 직접 방문하여 500년 전의 진짜 천도 비법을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